안녕하세요. 어린이들의 세상입니다. 제가 오늘 새로 촬영을 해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보자 일단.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나이스! 이겼다!
저가 찍는 건데요.
우리 동료 하나입니다. 우리 동생이죠.
밀크초코를 하고 있어요.
저 골드를 많이 모아야 돼요. 우리 1800 몇이거든요? 1811? 아니, 8하고 보여드리죠.
아,
어디 있어?
이 다음에는 무한의 계단을 할 건데요. 다음 편에는.
아하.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까먹을 뻔했네. 그 사이 죽어버렸고요.
그리고 이 편에는 무한의 계단을 하겠습니다.
지금 2편인가요? <laughs>
1편입니다. 그냥 영상만 찍는 건데요.
와, 저네. 말하는 사이 죽었습니다.
<laughs>
집중력하게 아무 말도 안 해주십시오.
3편에는 나이랑 얼굴을 보여줄 건데요. 저 이름도 보여줄 거예요.
와, 알려줬잖아요.
저는 얼굴은 안 보여주고요.
알려줬잖아요. 김한학이라고.
저희 형아는 보여줄 거예요.
와!
저는 안 보여줄 거예요, 얼굴.
나 안 때려? 아, 짜증나.
<laughs>
말 좀 안 시켜주시고요.
얼굴은 3편에 보여줄게요. 나이도.
너 일로 와. 일로 와.
지금 우리가
욕은 절대 안 합니다.
뭐요?
욕하면 구독 뺏길까봐.
욕은 안 하지요.
아니야, 왜 똑같은 저한테 지니?
네?
일단 하자. 우리가 여기 집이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야라는. 아니요?
넘어지면 망한 거잖아요. 엄마가 계속 말.
나와. 1등! 근데 22개네.
3편 끝낼까요?
아니, 지금 1900 달성 중이에요. 여기까지 모으길까? 촬영은 그렇게 길게 안 하고 싶거든요.
그거 사라고 했잖아요.
뭐요?
그거.
여보요?
네.
응. 저격 만들면 어떡해요?
아니,
지금 누워서 하고 있는 상태라.
뭐 할 거예요?
봤어요, 어제. 아, 아니요?
저? 넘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엄마가 계속 맛있게.
죄송합니다.
엄마가 혼낼 것 같아.
아,
<laughs> 뒤통수네요. 완전.
말 좀 안 시켜주세요. 말 좀 시키지 말아주세요. 저 지금 9살이거든요. 아직 3편이요.
아, 말하지 마야지. 뭐해, 3편에서 보여줘야지.
보시죠. 어린이의 세상이 아니라 악마의 세상이에요.
소에서는 김통수를 할 수 있는데, 아, 맨 앞에는 김입니다. 저도 김입니다.
저거 안 보여죠?
김통수를 할 수 있어요.
잠들 도띠. 저 태경 팬이거든요.
도띠 잠들, 잠들이 통수를 할 때는 잠통수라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뭐 태경이 통수하면 태통수입니까?
우리 어린이입니다.
전 몇 살이고요. 하인 몇 살입니다. 뭐야, 누가 이렇게 많이 줬어?
알려줬잖아.
우심이 많이 있구나. 나이스. 여덟, 여덟 네.
얼굴 못생겼다고 하지 마세요. 그쵸?
이거 다 했어.
그럼 안녕.
2편에서 그만할까요?
이거 한 판만 하고 2편에서 2편 가자요.
있잖아요. 1900은 그렇게 빨리 눌러와. 눌러. 어디 있어? 넌 내 거야.
2판 하고 끝내자.
난 누굴 이긴 거지?
2판 하고 끝낼 겁니다.
30 이상 나와라.
1, 3,
옛날엔 110 몇 남, 112 남았어.
너도 100 몇 나왔어.
처음엔 막 이래.
저도 밀크초코 있었는데 삭제했습니다.
야!
못하네요. 못하네요. 하자마자 죽었어.
에이!
그럼 안녕.
안녕!